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자기기를 좋아하는 일상테크입니다. 오늘은 8월 11일 갤럭시 언팩에서 공개될 갤럭시 버즈2 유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언팩은 하지도 않았는데 유출된 정보는 정말 많더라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봅시다. 먼저 외관입니다. 케이스 겉면은 전체적으로 하얀 모습이고요. 케이스 내부 색깔만 이어폰 유닛의 색깔에 따라 달라집니다. 출시 색상은 화이트, 그린, 블랙, 퍼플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오는 갤럭시 Z 플립과 갤럭시 Z 폴드와 깔맞춤 하는 것 같네요. 이어폰 유닛을 보면 갤럭시 버즈 프로와 같이 둥글둥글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버즈를 착용하면 귀가 많이 아프고 헐렁헐렁 거렸는데 이번 버즈2의 착용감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사람의 귀 모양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버즈의 착용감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버즈 프로에서는 외이도염에 걸렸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번 버즈2에서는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론 상세 스펙을 알아봅시다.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고요. 블루투스 5.0에서 업그레이드된 블루투스 5.2가 들어갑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켜고 음악 감상을 하면 최대 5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Noise cancelling을 끄고 사용할 때는 최대 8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타임은 주변 환경에 따라 크게 달라지므로 사용해봐야 알 수 있겠네요. 이어폰 안에는 3개의 마이크, 11mm 우퍼, 6.5mm 트위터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버즈의 음질은 정말 만족하면서 썼는데 noise cancelling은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가격은 한화 기준으로 약 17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20만원 초반대에 나왔던 버즈 프로가 지금 10만원 중후반대에 팔리고 있으므로 버즈2의 가격은 조금 할인을 하면 10만원 초반대에도 구매가 가능할 것 같네요. 유출 소식은 여기까지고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이 있다면 noise cancelling이 조금 더 개선되고 아이폰에도 갤럭시 버즈2 앱을 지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이 갤럭시 버즈 라이브까지는 버즈를 설정할 수 있는 앱을 지원해줘서 좋았는데 버즈 프로부터는 지원을 하지 않더라고요. 아이폰에도 앱을 만들어주면 애플 사용자분들도 많이 버즈2를 구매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상테크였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